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 흔한 나무지만 잎부터 열매, 가지, 뿌리까지 아주 귀한 약재로 사용되는 뽕나무 효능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이쪽은 산이고요. 지금 보이는 나무는 산뽕나무입니다. 산에서 자라는 뽕나무죠. 뽕나무는 쐐기풀목 뽕나무과에 속하는 낙엽 활엽 교목 또는 관목으로 이 한국과 중국 등의 아시아가 원산지입니다. 오디나무라고도 불리는데 맛이 달고 이 부드러운 오디라는 열매가 열리기 때문이죠. 예로부터 잎사귀는 누에의 사료로 쓰이고 나무 껍질은 이 황색계 천연 염료로 쓰였습니다. 뽕나무 목재는 가볍거나 그리 무겁지 않고 단단하여 가구재로 쓰이는데요. 원래 키가 큰 교목이지만 재배하는 나무는 자주 잘라주기 때문에 관목처럼 자랍니다. 너무 길게 자라서 이 공원에서는 키우지 않죠. 이 한방에서 신경통 및 고혈압 치료제, 해열제, 강장제, 발모 촉진제, 빈혈 예방, 이뇨제 등의 약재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뽕나무는 전설이 있었는데요. 이 중국의 오나라 때 이야기입니다. 영강현에 사는 한 나무꾼이 산에서 거북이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그 거북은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아주 큰 놈이었죠. 횡재를 했다 생각하고 꽁꽁 묶어서 지고 산을 내려왔습니다. 강을 건너기 위해 나룻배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디선가 소곤거리는 조그마한 소리가 들렸어요. 이봐, 거북아, 거북아, 거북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았으나 아무도 없었죠. 대체 누가 말하는 것이람? 나무꾼은 몹시 이상했습니다. 가만히 귀를 기울였더니 강가에 서 있는 수천 년은 좋게 되어 보이는 늙은 뽕나무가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거북아, 너는 이제 곧 죽게 될 거야. 거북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콧방귀를 끼며 말했습니다. 이 산에 있는 모든 나무들을 다 베어다가 불을 지핀다 해도 난 죽지 않아. 뽕나무가 걱정스럽다는 듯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 너무 자만하지 마. 이 나무 중에는 거북을 삶을 나무가 반드시 있게 마련이야. 그리고 이 나라에는 거갈각이나 현인이 있는데 그는 모르는 것이 없는 사람이지. 나무꾼은 들은 이야기가 마음에 좀 걸렸지만 금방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거북을 왕에게 바쳤습니다. 왕은 매우 기뻐하면서 나무꾼에게 큰 상을 내렸어요. 그리고 이 삶아 맛있는 요리를 하라고 요리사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왕실 요리사는 거북을 가마솥에 넣어 물을 펄펄 끓였습니다. 그러나 며칠 삶아도 이 거북은 오히려 즐겁다는 듯이 솥에서 유유히 헤엄치는 것이었습니다. 난감하게 된 요리사는 왕에게 이 사실을 고했고 왕은 모르는 것이 없는 개갈각을 모셔오도록 했습니다.
이 개갈각은 한참 동안 거북을 이리저리 뜯어보더니 왕에게 아뢰었습니다. 이 거북은 누에를 먹고 천년을 살아왔기 때문에 어떻게 해도 절대 죽지 않습니다. 임금은 걱정이 돼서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은가? 이 거북을 죽이려면 수천 년 된 늙은 뽕나무 장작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야 누에의 정령을 이 거북이에서 모아낼 수 있습니다. 왕은 사람을 풀어 수천 년 된 늙은 뽕나무 장작을 구해오도록 했습니다. 결국 강가에 늙은 뽕나무가 발견되었고 뽕나무 가지가 베어졌죠. 수천 년 된 늙은 뽕나무 장작을 지피자 가마솥의 물은 금방 펄펄 끓기 시작했고 커다란 거북은 몸부림치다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노예야 오디만 먹고 살아온 거북이 결국 뽕나무 장작 때문에 죽고 만 것입니다. 그 끓인 물로 왕은 보양을 했다는 전설이에요. 그만큼 이 뽕나무가 신통한 효능을 가졌다는 것이겠죠. 본론으로 넘어가서 지금은 겨울이므로 이 가지와 뿌리 중요한 효능만 알아보겠습니다. 이 뽕나무 가지를 한방에서는 상지라 하며 이 귀한 약재로 사용하는데요. 봄에 새순이 나기 전에 가지를 잘라 말린 것이 가장 좋은 상지라고 합니다. 이 뽕나무 가지는 신이 내린 약나무라고도 불리며 관절염이나 당뇨, 기력 회복, 다이어트, 피부 미용, 숙취 해소, 변비, 노화 방지, 감기, 폐렴, 중풍, 몸이 붓는 부종, 팔다리 저림 증상이나 류마티스 관절염, 사지마비 등 각종 신경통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이 약리작용으로 지사작용, 설사를 멈추게 하는 거죠. 항균작용, 장연동운동 억제작용, 혈압 강화작용 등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뽕나무 가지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노화 방지와 피로회복에 좋은 효과를 주며 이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를 예방해 줍니다. 또한 가지에는 이 콩나물에 들어있는 아스파라긴산이 이 콩나물보다 8배 이상 많이 함유되어 있어 과음 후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이 고혈압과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기억력 증진에 도움이 돼요. 또 몸에 힘이 없을 때 이 상지를 먹게 되면 상지죠. 그 가지죠. 예, 뽕나무 가지. 기력을 회복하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당뇨성 활성물질이 풍부해서 이 당뇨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좋은 효능이 있는 이 뽕나무 가지, 상지차 만드는 방법은 잎이 피기 전에 어린 뽕나무 가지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 그늘에서 말린 후 볶아서 상지 200에서 400g에 물 4리터를 넣고 물이 절반가량 줄어들 때까지 끓여서 수시로 드시면 됩니다. 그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쓰는 방법은. 채취도 어렵지가 않아요. 없으면 잘라가지고 토막 내면 됩니다. 그냥 전지로 전 잘랐어요. 뽕나무 가지 주의사항 알아보겠습니다. 특별한 부작용이 없어서 이 안전한 약재이지만 이 상지차는 신체 허약자나 폐에 찬 기운이 뭉쳐서 기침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바로 이 뽕나무 뿌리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이 뽕나무 뿌리는 한방에서 상백피라 부르며 독이 없고 단맛이 납니다. 원래 뽕나무 독이 없어요. 이 늦가을부터 이른 봄철에 채취하여 햇볕에 말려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 뽕나무 뿌리는 특히 동쪽으로 뻗은 뿌리의 껍질이 약효가 좋다고 하며 흙 밖으로 나온 뿌리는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뽕나무 뿌리는 당뇨에 좋고 특히 고혈압에 효과적이며 항균 작용과 진정 효과가 있어서 차로 달여 마시면 우울증과 스트레스에도 좋습니다. 또한 뽕나무 뿌리는 어혈을 풀어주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며 항암 작용을 합니다. 암에도 좋다는 거죠. 그리고 소변을 원활하게 해주고 천식이나 각종 성인병에도 효능이 있어요. 이 외에도 노화를 억제하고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며 중금속을 제거해 줍니다. 이러한 효능이 있는 뽕나무 뿌리는 물 2리터에 상백피 30에서 40g을 넣어서 센 불로 끓이다가 약한 불로 40분에서 1시간 정도 끓인 후 하루 세네 번에 나누어 드시면 됩니다. 얘도 어렵지가 않아요. 뽕나무 뿌리 주의사항입니다. 이 뽕나무 뿌리는 약재로 쓰일 만큼 효능이 높지만 이 체질에 따라서 부작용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뽕나무 뿌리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찬 분들은 복용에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으며 이 수족냉증이 있거나 하복부에 냉증이 있은 분들은 이 전문가와 상담 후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이 뽕나무 가지와 뿌리 효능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이거 한번 써보고 싶은데 아쉽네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봄부터 여름에는 또 잎과 열매 효능도 알아보겠습니다. 몇 달 있으면 또 금방 봄이 또 오지 않습니까? 오늘 또 나가봤더니 벌써 이렇게 순이 올라오더라고요. 이제 뭐 또 잎이 나려고, 예, 잎이 나려고 벌써 올라오고 있어요. 예. 자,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